저는 한국 교회 안에서 종종 이런 말을 듣습니다. 영성이 깊다, 혹은 영력이 강하다. 그런데 솔직히 많은 경우 이 말을 기도를 오래 한다, 신비한 체험을 한다, 특별한 능력이 있다라는 쪽으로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서가 말하는 영성은 조금 다릅니다. 영성은 단순히 내 안에서 일어나는 신비한 경험이나 초자연적 능력이 아니에요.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그 관계가 이웃과 세상 속에서 드러나는 삶, 그게 바로 기독교가 말하는 영성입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그분은 늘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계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영성은 언제나 사람들을 향한 사랑과 섬김으로 나타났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고 소외된 자와 함께 식사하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영성은 곧 삶으로 드러난 사랑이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말합니다. 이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요. 이것은 다 인격적이고 관계적인 특성이지 신비한 능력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참된 영성은 삶으로 드러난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흔적은 결국 우리의 성품에서, 가정에서, 이웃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한국 교회가 이제는 영성을 신비 체험이나 능력으로만 좁게 이해하지 않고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삶 전체의 태도로 회복할 때 비로소 건강한 공동체가 세워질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